제가 집에 식빵이 한 장 이렇게 남았는데 계란을 너무 크게 했어요. 어떡하지? 일단 먹어보자. 먹다가 흘릴 것 같아. 여기는 식빵이 한 장 더 올라가야 되는데 좀 아쉽긴 해요. 계란이 너무 많아. 여기에는 설탕을 꼭 넣어야 돼요. 그 케찹이랑 어우러져서 약간 새콤달콤함이 극대화된다고 해야 되나? 너무 맛있어요. 다음에 밥도 먹을 거예요.
그러니까 우선 아직은 뭐 내가 뭐 그러니까 바로 알더라. 처음에 기분 좋은 거야. 걔 원래도 되게 막 그냥 귀엽다고 내가
그러면 귀여운.
양파 넣어서 먹으니까 훨씬 더 맛있어요. 앞으로 양파나 쪽파 이런 거 넣어서 같이 먹어야겠어요. 더 훨씬 맛있다. 저 재활용하고 오다가 호떡 사왔어요. 이번엔 3개 사왔는데 제가 이제 붕어빵에 이어 호떡에 좀 빠진 것 같아요. 저 방금 택배 와서 풀어봤는데 제가 시킨 옷이 도착했어요. 이 누빔 자켓을 하나 샀는데 안에는 이렇게 꼬걸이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뒤집어서 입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샀는데 후아유? 거기서 샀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좀 큰 것 같아요. 미디움으로 시켰는데. 짠! 이렇게 잠옷 위에 그냥 입어봤는데 제가 원래는 코트 안에 입으려고 산 건데 그렇게 입으면 조금 너무 두꺼워서 이렇게 부해 보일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이걸 단독으로 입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laughs> 생각보다 되게 두꺼워요. 예뻐서 잘 산 것 같아요. 오랫동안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한번 뒤집어서도 입어볼게요. 주머니가 좀 커서 마음에 든다. 이렇게 뒤집어서도 입어봤는데 뒤집어서 <laughs> 입으니까 완전 어깨가 엄청 넓어 보이는데요? 그래도 귀엽다. 이것만 단독으로 이렇게 편하게 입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린아. 아이 귀여워. 저 오늘 저녁은 묵은지 김치말이 해먹으려고요. 제가 자취방에 되게 오래된 김치가 많아요. 그래서 다 엄청 셨는데 이걸 처리를 어떻게 할까 하다가 그래서 인터넷 찾아보니까 묵은지 김치말이 이게 진짜 너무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해먹어보려고요. 일단 김치를 씻어야 돼.
이렇게 김치를 다 씻었고 이거를 살짝 구워주려고요. 그럼 더 맛있다고 해서 구워줄게요. 그리고 이거 잡채도 같이 해서 먹으려고요. 이렇게 라면처럼 나온 건데 먹어보니까 되게 괜찮더라고요. 근데 한 개는 너무 적어서 두 개 끓일 거예요. 이 김치말이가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밥이 하나에 엄청 많이 들어가서 좀 너무 크긴 한데 일단 이거 한 입에 넣어볼게요. 너무 맛있어요. 이제 남아있는 김치들 다 이렇게 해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잡채는 양념이 너무 맛있어요. 이게 너무 커서 반 잘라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잘라야겠다.
제 직업이 12분을 다 통틀어서 가장 집사
오늘도 오버나이트 오트밀 만들어 놓고 내일 아침에 먹을 거예요.
퇴근 갑니다. 안녕. 아, 귀여워. 자고 있었어? 아이고 좋아.
네, 잠시만요. 감자 하나. 만두도 맛있겠다. 응.
갈게. 안녕. 에이, 귀여워. 엄마, 뜨거워. 저 퇴근이 너무 늦어져서 밥은 못 먹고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먹으려고 두부 텐더 구웠어요. 그리고 야채는 냉장고에 있는 거 다 털었어요. 루꼴라랑 양배추.
전 요즘에 치킨 텐더보다 그냥 두부 텐더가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뭔가 속도 편안하고. 맛있어. 저 어제 늦잠 자서 오트밀 못 먹고 갔거든요. 그래서 지금 먹으려고요. 저 오늘 점심은 진미채 볶음 만들어서 진미채 김밥 해 먹을 거예요. 양이 생각보다 많아. 좀 부족할 것 같은데. 양이 엄청 많네. 마요네즈. 이게 진미채 볶음에는 마요네즈가 좀 필수인 것 같아요. 오, 맛있어.
저 이거 김밥이랑 어묵티랑 같이 먹으려고요.
나이부터 말씀드리자면 37살이고요. 저는 저한테 적극적으로 많이 표현해 주시는 분이랑 좋겠어요. 제가 늘 사랑받고 있다는 말씀을 해주시고 키우는 내 자신한테 뭐
그래 나 미안해.
주변에 이제 아이들 키우는 친구들이나 동생들 보면은 부모의 굉장히 사소한 그런 말투 하나가
그냥 진미채랑 계란만 넣었는데도 너무 맛있어요.
32살이고요. 네.
네, 택배 2개 도착해서 풀어볼게요. 짠! 이렇게 브라운색 가디건 하나 샀는데 제가 이런 도톰한 가디건 브라운 색상을 하나 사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마침 마음에 드는 게 있길래 하나 샀어요. 그리고 제가 요즘에 좀 가디건에 <laughs> 빠져가지고 그래서 다음 영상에 가디건 코디 이런 데일리 룩을 한번 찍어볼까 생각 중이거든요. 이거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사진보다 실물이 훨씬 예뻐요. 좀 이따 입어봐야겠다. 가방 샀어요. 미니백. 제가 이렇게 그냥 간편하게 들고 다니는 미니백을 하나 가죽으로 된 걸 사고 싶었는데 마침 귀여운 미니백을 발견해서 이렇게 샀어요. 근데 약간 이게 광이 나는 가죽이라 조금 고민을 하긴 했는데 디자인이랑 사이즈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냥 샀어요. 그래서 포장을 풀어보자.
이 안에 이렇게 되게 작은 미니백이어서 핸드폰이랑 지갑이랑 이런 거 넣으면 꽉 찰 것 같긴 해요. 한번 넣어봐야겠다. 제가 평소에 이렇게 들고 다니는 거 한번 넣어볼게요. 이렇게 딱 들어가는 사이즈여서 괜찮은데요? 너무 귀엽다. 제가 이렇게 작은 백을 너무 좋아해서 하나 사봤어요. 되게 자주 메고 다닐 것 같아요. 짠! 이렇게 가디건이랑 가방이랑 베이지색 스커트랑 같이 매치해서 입어봤는데 가디건 진짜 너무 예뻐요. 잘 산 것 같아. 이거 색깔별로 살까? <laughs> 여기 소매도 딱 달라붙지 않아서 진짜 너무 좋아요. 그리고 길이도 딱 적당하고 너무 좋은데요? 그리고 가방도 너무 예뻐요. 가방은 그냥 아무 데나 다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코트랑도 잘 어울릴 것 같고 이번 쇼핑은 대성공. <laughs> 예쁘다. 그리니 일로 일로 와봐. 우리 병원 가야 돼. 병원 가야 되는데. 그리니 병원 갔다 올게요. 그리나 병원 갔다 오자. 저 닭볶음탕 시켰어요. 제가 항상 닭볶음탕 너무 먹고 싶은데 양이 많아서 못 시켰거든요. 근데 저희 동네에 이렇게 1인분만 파는 데가 있더라고요. 딱 반마리만 조리해서 나오는 거라 한번 시켜봤어요. 맛있겠다. 맛있어. 완전 맛집인데요? 완전 맛있어. 여기 반찬에도 진미채가 왔어요. <laughs> 반 공기만 더 먹으려고요.
요구르트 완전 오랜만에 먹어요. 배달 올 때 와서 먹으려고요. 저 카스테라가 갑자기 진짜 너무 먹고 싶어서 사왔어요. 이거랑 흰 우유랑 너무 먹고 싶더라고요. 껍데기에 달라붙어. 이렇게 썰어져 있어요. 좋다. 밑에 껍질. 파리바게뜨 카스테라 너무 맛있는데요? 되게 괜찮다. <laughs> 저 지금 가디건 뜨기 하고 있는데 여기가 팔 부분, 이 동그란 부분이 팔 들어가는 부분이에요. 지금 몸통 길이 뜨고 있어요. 저 오늘 친한 언니네 가는데 이번에 언니가 아기를 낳아서 보러 가요. 근데 아기가 두 명이 있어가지고 한 명은 6살이라 이런 선물을 준비했거든요. 요즘 포켓몬스터를 좋아한다고 해서 이거를 인터넷으로 주문했는데 이렇게 학용품 세트? 이거 샀고 그다음에 양말 세트랑 이거는 신생아 옷 노란색으로 샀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애기 보러 갔다 올게요.
줄여서 온모라 불러, 나 온모.
홍재 안녕. 귀여워.
언니 수유 패드 좀.
이렇게 무성애가 무섭습니다.
아, 이뻐. 어떻게 이렇게 조그매? 아, 부드러워.
네.
그치.
그래서 차 태울 때는 입히는 엄마들도 있어.
이 편,
아연이.
아니, 근데 확실히 이렇게 짐을 좀 없애고 싶은
발차기도 잘해.
아, 그치.
거야.
에이, 귀여워.
기저귀 때문에.
마트에서도 그때 유한이 한창 기저귀 막 뗄 쯤에 오빠가.